안녕하세요. 즐겨만든 코드입니다. 오, 뒤에 요정이, 요정이 따라오고 있어. 우와, 멋있다. 이쁘다. 와, 쩐다. 이야, 뭐야. 이야, 죽이네. 어, 사라졌다. <laughs> 네, 오늘 즐길거리 역시 메이플스토리. 보이시는 그대로 메이플스토리입니다. 네, 저번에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에르메니, 예, 벨라의 자매 에르메니 시간에 레드라펜타를 사용하려고 했고 안 됐었죠? 그리고 검은 마법사 애니메이션을 봤죠. 뭔가를 계속 꾸미는데, 음, 또 이 다크윈드 이 조직이 섀도우 게이트를 떠났죠. 음, 병력 지원을 중단을 했죠. 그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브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음, 이번에 자세하게 알 수 있겠습니다. 가봅시다.
중요한 일이 아니라면 방 반드시 이브를 찾아내야 해.
지금 다크윈드 대원들이 백방으로 이브의 행방을 찾아다니고 있긴 한데 시간이 촉박한 만큼 한 사람이라도 더 힘을 보태야 하는 상황이다. 코드, 너도 이브를 찾을 수 있게 도와줬으면 한다. 어떤가? 어, 이브라면 해야죠.
작은 단서 하나라도 놓쳐서는 안 돼.
고맙군. 혹시라도 다크윈드 대원들이 중간에 놓친 단서가 있을 수도 있으니 처음부터 꼼꼼하게 되짚어서 살펴봐줬으면 좋겠군. 일단 플로라 에비뉴로 가서 다크윈드 훈을 만나봐. 네, 알겠습니다. 어, 어, 가서 만나는 게, 어, 보내주는구만. 어. Thank you. 훈, 훈스, 훈스, 훈스. 아, 예전에 카트맨님의 서신을 전해주려 오셨던 분이군요. 이번에도 서신을 전하러 오신 겁니까? 어, 이브의, 이브가 사라진 상황을 알아보러 갔죠. 휴, 그게 참. 저도 어찌된 일인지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그날도 평소랑 똑같았어요. 지난번에 조르바 책방에서 빌린 책을 한 꾸러미 들고서 조르바 책방으로 들어갔는데 나오지를 않는 겁니다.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어 조르바 책방으로 급히 뛰어 들어갔죠. 그런데 이분은 없었습니다. 정말 감쪽같이 바람처럼 사라졌어요. 아무런 흔적도 없었습니다. 책방에 아무도 없었습니까? 책방 주인장 조르바 씨가 있길래 물어봤더니 깜빡 졸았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 봤다고. 하, 정말 귀신이 곡할 노릇 아닙니까?
이건 뭐 추적을 해보려고 해도 단서가 하나라도 있어야지 말이지. 참 난감한 상황입니다. 이러다가 이브가 잘못되기라도 하면 그 불똥이 우리 대원들에게 달 튈 텐데. 이렇게 대규모로 수색을 하는데도 아직 아무런 단서를 찾지 못하고 있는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코드님이 다시 한번 조르바 씨를 만나보시겠습니까? 매일같이 찾아가더니 저는 이제 아예 유령 취급을 하거든요. 음, 알았어요. 알았습니다. 유령님? 허! 맞아도 안 아프긴 하지만 맞으면 기분이 나쁘잖아. 메롱 메롱 메롱. 아, 유령 취급하는 조르바님, 조르바 아저씨. 굿잡. 음, 낯선 젊은이군. 이 근처에 새로 이사왔나? 책은 많으니 마음껏 골라보게. 자네도 이브가 사라진 상황을 캐묻기 위해 온 것인가? 아, 백 번을 물어봐도 내 대답은 똑같네. 이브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곳에 들러서 빌려간 책을 반납하고 새로운 책을 빌려갔어. 그날도 똑같았어. 늘 그렇듯. 지난주에 빌려간 책을 반납하러 들어왔고 저기 책장 너머에 새로 빌려갈 책을 고르고 있었지. 그 사이에 난 깜빡 잠이 들었고 깨어나 보니 이브는 사라지고 없었어. 이게 내가 알고 있는 전부야. 원 참. 사람 앵무새 만드는 것도 아니고 같은 말을 수십 번 반복하게 하니. 칫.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저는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말해줄 수 있는 게 없다는데 왜 이렇게 서 있나? 안 갈 건가? 그럼 이브가 사라진 날 책방에 다른 사람은 없었습니까? 그때는 아무도 없었다니까? 오전에도 손님이라고는 비치웨이 원원원 민박집 아들 보글러뿐이었어. 그마저도 이브가 오기 전에 먼저 나갔다고. 그럼 이브가 주로 읽었던 책 이름을 좀 알 수 있을까요? 페로니아 숲의 비밀 시리즈랑 빛과 어둠의 도시 시리즈였던가? 그건 갑자기 왜 물어보나? 그 책을 살펴보려면 어디에 뒀습니까? 저기 부엉이 시계가 걸린 벽면 쪽 책장에 꽂혀 있을 거야. 거기에 무슨 단서가 있을 거라고. 찾아보든지 말든지. 아휴, 많이 심, 너무 다크윈드 너무 괴롭혔나 보다. 엄청 까칠하시네. 에헴. 빛과 어둠의 도시 아이템 획득.
페로니아의 숲 비밀 아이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가 있나? 한번 읽어볼까요? 오케이. 버글러. 버글러가 읽었던 걸 이브가 이어서 연속으로 읽었군요. 그 외엔 단서가 없네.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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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랑. 어, 이거로, 이것도 버글러가 읽고 바로 이어서 이브가 읽었네. 음, 버글러 뭔가 있어. 음, 버글러짱. 안녕, 버글러. <clears throat>
음.
무슨 일이죠? 어서오세요. 민박하시려고요? 이 책들을 본 적 있습니까? 음, 이건? 내가 얼마 전에 저르바 책방에서 빌렸다가 반납한 것들인데 이걸 왜... 그, 그러면 이브 안, 알아요? 그, 글쎄, 자, 잘 모르겠는데요. 도서대여 기록을 근거로 응, 이렇게 이렇게. 아, 그, 그, 그거 그냥 난 돈 받고 책을 대신 빌려주고 반납하고 그냥 아르바이트를 한 것 뿐이라고요. 책을 한 번도 펼쳐본 적이 없어요. 음? 뭔가? 단서가? 이걸 못 보고 그냥 넘어갔어? 다크윈드? 완전 무능하네.
어?
왜, 왜 그러는 건데요? 이 책 때문에 무슨 일이라도 난 거예요? 내가 큰 잘못이라도 한 거예요? 음, 이브가 실종됐어. 그, 그, 그게 책이랑 무슨 상관? 아, 그러고 보니까 마지막으로 저르바 책방에 갔을 때 가방 심부름도 했어요. 자세히 말해봐, 자세히. 책을 반납하면서 저르바 책방 테이블 아래에 가방을 두고 나왔어요. 자물쇠가 달려있어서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가방은 발견되지 않았나요? 사라진 거예요? 그러면 아르바이트를 시킨 사람이 누구지? 그, 그게 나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서 이름도 모르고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요. 하트트 강가에서 뼈다리 공사장으로 가는 길목 작은 용암구덩 안쪽에 숨겨진 상자 속에 책과 돈을 넣어두고 쪽지로 지시를 받았으니까요. 그냥 막연하게 뼈다리 공사장 어딘가에서 생활하고 있는 사람이겠거니 그랬었는데 페리온에서 여기까지 책을 빌리러 올 리는 없으니까 뼈다리 공사장에 한번 가서 알아보세요. 혹시 아는 사람이라도 있을지? 내가 아는 건 다 얘기해줬으니까 난 괜찮은 거 맞죠? 그, 그렇죠? 응, 그래. 그래. 오, 이거 뭐지? 어이쿠야 라는데 <laughs> 네가 소환한 거 아니구나. 가봅시다. 뼈다리 공사장.
에헴, 어, 어, 이 사람인가? 여기, 어, 한 사람이 있구나.
왜 그러나?
무슨 일로 왔나? 물어볼 게 있다고? 그게 뭐요? 주기적으로 책을 들고 지나가는 사람을 본 적 있습니까? 아, 이런 공사판에서 책은 무슨, 적어도 내가 일하는 동안에는 본 적이 없어. 모두 쉬는 밤에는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생긴 여자를 본 적 있습니까? 아, 이런 험한 곳에서 곱상한 아가씨가 뭐하러 오겠어? 본 적 없어. 모두 쉬는 밤에는 모르겠지만. 근데 왜 그러시오? 누굴 찾는 거요? 음, 여기 보이던 아가씨가 실종이 돼갖고 그게 여기서 책을 뭐 의뢰하고 뭐 그렇게 저렇게. 흠, 찾고 있는 사람을 본 적은 없으만 눈에 띄지 않게 숨어 있을 만한 곳은 더러 있는데. 네? 있어요?
무슨 일인가?
요 아래쪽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덜그럭거리는 뼈가, 뼈다리가 있을 거요. 우리가 공사하면서 만들어둔 거지. 근데 그 뼈다리 아래 쪽으로 아직 공사를 시작도 못한 구역이라고. 사람들의 발길도 닿지 않고 눈에도 띄지 않는 곳이라 누군가 숨어 있겠다고 마음먹었다면 분명 그쪽일 거요. 아무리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고 해도 사람이 생활한 자리는 티가 나기 마련, 마련이니 뼈다리 아래쪽으로 한번 살펴보는 것은 어떻겠어? 음, 뼈다리 아래쪽. 뼈다리? 음, 저 밑에 살짝 희미한 물음표가 하나 있군요. 오, 뼈다리. 이제 우리는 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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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우리는 내려간다. 아, 아. <laughs> 아니야? 아, 아, 미안, 미안. 들어가 봅시다. 아유, 흠. 응? 뭐지? 여기 누군가 있었던데? 있었던 자리인데? 뭐가 상가를 했었는데? 어? 누군가 생활한 흔적이 역력한 허름한 움막 벽면. 먼지 부스러기 사이로 뭔가 새겨져, 새겨진 것을 발견한다. 어? 여기 뭐가 있는데? 응. 이 화면으로는 안 보이지만 뭔가 있어. 움막 벽면에 낀 먼지 부스러기를 털어내고 새겨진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페리온, 골짜기, 야마르차, 개, 차, 페리온과 연관이 된 어떤 기록이 있었을 것 같다. 페리온. 페리온으로 가서 야마르차의 뜻 알아보기. 음흠, 음흠, 아하, 으하, 아하. 여기, 여기.
어? 어, 어디서 비슷하게 생긴 애를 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생긴 애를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laughs> 단골이다.
에이, 궁금한 게 뭐래? 자, 야마르차의 뜻 아십니까? 으, 나한테 너무 어려운 질문이다며. 미안하다며.
또 오라고. 천천히 둘러봐.
어쩌면 늑대소녀 티나는 알고 있을, 알지도 모른다며. 가서 한번 물어보라며. 참, 티나가 타고 있는 늑대는 낯선 사람한테는 사나우니까 조심하라며.
<laughs> 잘 가.
매. <laughs> 귀엽네. 아, 이쪽인가? 아, 이쪽이군. 오, 늑대. 오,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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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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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물, 안 물, 안 물겠, 안 물, 안 물겠지?
페리온은 처음이신가요?
와, 와.
워워.
부카. 다른 사람한테 으르렁대는 거 아니랬지? 그만, 그만. 아, 죄송해요. 우리 부카가 지금 좀 예민해서. 코드님, 제게 하실 말씀이라도 있는 건가요? 표정이. 그게 야마르차의 뜻을 알기 위해서 왔습니다.
음?
야마르차? 그건 저도 처음 듣는 말인데 주문 같은 건가? 대족장님께 물어보면 금방 알 수도 있을 텐데. 그럼 그 대족장님이 어디 계십니까?
어, 어쩌죠?
지금 전사수련기라 마을을 떠나 바야르 산맥 순례 중이에요. 돌아오시려면 좀 걸릴 텐데 기다려주시겠어요? 음, 네, 알았습니다. 네, 그럼 대족장님이 돌아오시면 바로 알려드릴게요. 음, 대족장님, 음, 어, 그 사이에 뭔가 부탁할 일이 있을라나?
안녕하세요.
어머나, 기다리는 소식은 아니지만 독수리들이 신기한 소식을 가지고 왔네요. 어떤 소식입니까? 저기 먼 해변가, 음, 그러니까 제가 아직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바다라는 곳에 무시무시한 유령 해적들이 나타나서 공포에 휩싸여 있대요. 그 유령 해적들을 이끄는 초롱아귀 선장이 있는데 아무도 그 정체를 모른대요. 그런데! 응? 그런데? 그 정체에 대한 비밀이 담긴 일기가 있다네요? 그 유령 해적 선장이 항상 가지고 다니던데 궁금하지 않아요? 오케이. 바라는 거지? 그 일지를. 해줄게! 깔꺼! 깔꺼 뭐 유, 유령, 유령이, 어, 유령 갔다 올게.
해적들을 소탕, 소탕, 소탕이라면은 싹쓸이.
나를 지키게 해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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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피가 부족해.
<laughs> 전기. 내 타입이라. 어, 갑자기. <laughs>
찌릿찌릿. 잊어버려. 에스피가 필요해.
아, 아프다. 아프다. 어, 배다. 어? 아, 배를 옆으로? 아, 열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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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 와이씨. 와이씨. 와이씨.
제가 되어 사라져라. 번개 갑니다. 에스피가 필요해.
어? 은근히 끈, 꿀잼이다, 이거. 이 맵.
정신이 번쩍 들듯. 에스피가 없어.
와, 근데 이것들 몸빵 봐라. <laughs>
잊어버려.
은근히 몸빵 봐라. 대포? 어. 어, 이제 배를 안 타. 칫. 이 대포를 발사해서 부수고 헤엄을 쳐래.
새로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아, 무슨 편지가 왔네. <laughs> 하이로 번가 번가 내 일지를 어.
갑니다.
뭐 뭐 뭐 왜 뭐 뭐 뭐 왜 뭐
번개 갑니다.
<laughs> 재미없군, 재미없어.
뭐 어쩌라고? 저기요?
선원은 얼마든지 있다 이 말이지.
아이야 마이사.
정신이 번쩍 들듯. 에스피가 없어.
<laughs> 어. 뭐 지 배를
견뎌보시지.
와, 렉. 왜 지 배를 부순대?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 아니구나. 그냥, 그냥 아픈 건가? <laughs>
짜릿하게 해줄게.
그냥 아픈 거야.
에스피가 없어.
날 화나게 했겠다.
아하. 예, 알겠어, 알겠어.
불만이군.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아. 아직 한 발 남았다. 이렇게 막는 것 같은데?
할 수 없어.
아, 잠깐만. 아닌가? 이렇게 막는 게 아닌가? 막는 게 아닌 건가? 아이, 좀, 좀, 좀. 뭔가를 하려, 하려 하잖아.
설치할 수 없어.
어... 그냥, 그냥, 아픈 것도 아니고 <laughs> 그냥 죽입시다.
역시 나 없이는 안 된다니까.
일지.
선원들이 내 배가 가라앉는구나.
음. 음. 이걸 뭐 막아보려고 했는데
놓을 수 없어.
안쪽에다 설치해야 됐나? 이렇게 네 개를 설치해야 됐나? 왠지 그런 것 같네. 그럴 것 같네요. 어, 뭔가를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방해를 해가지고 또 안 보이기도 하고. 어, 근데 솔직히 독은 많이 아픈 게 아니니까 이런, 음, 약초 같은 거 먹으면서 적당히 버티면은 뭐 괜찮을 것 같네요. 음, 그러면 늑대 소녀에게 로비를 하러 <laughs> 이 일지를 주러 가봅시다. 에헴, 에헤, 에헤, 이렇게 날아서 여기서 나왔으니까 이렇게 날아서 또, 또 설마 모자라는 건 아니겠지? 그렇지. 난 풍선을 믿-, 어, 풍선을 믿었어. 내 손을 못 믿었어. <laughs> 이렇게, 오케이.
처음이신가요?
우와, 진짜 이걸 찾아오신 거예요? 음, 어디 한번 볼까? 아, 이게 진짜일까요? 유력, 유령 해적의 실체가 실종된 배의 선장?
그건 뭐 알 수 없죠. 네, 그렇겠죠? 세상에 확실한 진실과 거짓이란 없는 법이니까요. 로비도 했겠다. 이제 그 부족장이 언제 오는지도 알게 될 것 같고, 어. <laughs> 이제 엄청 나에게 친절해지겠죠? 에헴. 나에게 좀 친절하게 해도 돼. <laughs> 네, 야마차르라고 했던가? 네, 그 공사장 구석에서 발견된 그 동굴 집에서 발견된 단어죠. 페리온하고 뭔가 연관이 있다고 하는데, 음, 고대의 언어 같으니까 저런 젊은이에게 물어보라는 것도 좀 무리가 있고, 젊은이라고 하니까 아저씨 같네. 네, 여기까지 메이플 스토리 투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아 이게 아니잖아.
반가워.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한 번 더 안녕.
안녕.
구독 눌러주세요.